극동방송의 김장환 목사님이 미앤킥 캠페인이라는 데 동참하시겠다고 한 보도가 나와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정확한 보도 내용을 보면은요, 침례교 세계연맹 회장이신 김장환 목사님이 인간 중심에서 생명 중심으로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미앤킥 캠페인에 동참을 하며 극동방송도 함께 하겠다라고 하신 겁니다. 이 미앤킥 캠페인이 뭐냐면은요, 개 학대, 유기, 식용을 반대하는 캠페인이라고 합니다. 김장환 목사님은 이 캠페인에 동참을 선언하시면서 변화하는 이 시대에 반려인들이 많다면서 극동방송 청취자들 중에도 반려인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다. 나와 타인, 더 나아가 생명력 있는 다른 개체의 생명도 소중한 가치임을 되돌아봐야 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. 맞는 말씀이죠. 너무 맞는 말씀이에요. 자, 그런데 교회가, 즉 교회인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, 이 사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우선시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결국 미혹되느냐 미혹되지 않느냐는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정하는 거거든요. 우리가 인간 중심에서 생명 중심으로 나가는 것도 중요한 가치일 수 있습니다만, 교회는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것이 우선돼야 합니다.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첫 번째 사명이죠. 피조물보다 조물주를 우선시해야 됩니다. 세상이 점점 마지막으로 갈수록 조물주보다 피조물을 우선시하는 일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. 개를 학대하거나 유기하거나 식용하는 것, 지금 한국 사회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내용들이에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정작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개를 사람과 동일시해서 개와 인간의 구분이 없어지고 있는 일들이 사회적으로 더 심각한 문제라고 저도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아이들 태어나는 것보다 이른바 반려견이라는 이름의 애완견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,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사회적인 문제고 교회가 관심을 가져야 될 덕목이죠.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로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. 주는 곧 영원한 찬송할 이시로다. 아멘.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섬기고 경배하는 일들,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교회는 먼저 이야기해줘야 됩니다. 사람보다 개를 우선시하는 일들, 이건 있을 수 없는 일들이고, 이런 현상이 팽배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이 교회에 우선되는 메시지라고 봐야 될 겁니다. 결국 인간 중심에서 생명 중심이 아니고요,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것, 피조물이 아니고 조물주 중심으로 가야, 그래야 미혹되지 않고 정확한 기도의 순서가 나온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. 피조물보다 조물주를 더 경배하고 섬기게 될 때, 그때 인간의 죄에서 자유로워져서 이 개를 학대하고 유기하는 일들, 이건 있을 수 없는 일들 아니에요. 자기가 키우는 개, 이런 비도덕적이고 비상식적인 일들이 중단될 겁니다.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우선시하자라고 외쳐야 되는 것은요, 인간에서 생명으로 가자는 게 아니고 인간에서 하나님께 가자고 외쳐야 돼요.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해야 됩니다. 하나님께로 돌아가야, 그래야 죄가 무엇인지 알게 되고 이런 잔인한 일들도 중단이 되겠죠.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일들도 사라져갈 겁니다. 인간 중심에서 생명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갈 때야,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닮아 창조한 인간에 대한 사랑도 새로워진다고 봐야 되겠죠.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, 한국 교회가 나서야 될 일은 개를 식용해서는 안 된다. 개를 학대나 유기해서는 안 된다. 물론 이것도 사회적으로 고상한 가치일 수 있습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북한의 이천만 노예 동족들, 개 취급도 못당하고 도륙당하고 있는 자들, 학살당하고 살육당하고 있는 자들, 이 사람들을 학대하거나 유기하거나 죽여서는 안 된다는 캠페인을 벌여야죠. 교회가 정말 해야 될 일은 북한의 해방을 위한 캠페인입니다. 북한 구원을 위한 캠페인입니다. 개 지키겠다는 캠페인보다 말이죠. 뭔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길이 없습니다. 왜 그런 거 아니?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껴나가 버리면은요, 그러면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, 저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옵소서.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어 무엇이 죄인지 불법인지 허물인지 감춰지고 숨겨지고 알려지지 않았던 것들 다 드러나게 하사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자들 되게 하시어 번제단에 다 태워버리게 하시며 성소를 지나 지성소로 들어가는 자들 되게 하사 성령님 안에서 평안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그렇게 감사하며 기뻐하는 자들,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 되어 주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건 인구 절벽 시대, 두려워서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안 하는 세대가 아니라 두려움을 넘어선 세대, 두려움 없는 세대에 이기는 세대가 되게 하시어 이천만 북한 동족들 해방하고 구원할 수 있도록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. 주님, 그런 승리의 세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캠페인을 벌일 수 있게 하옵소서. 인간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. 북한의 이천만 노예 동족들 학대하지 말고 유기하지 말고 살육하지 마라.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캠페인을 벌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.